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임대차 변호사로서 수많은 임대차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임대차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상가 임대차 관계에서 임차인은 매월 약정된 차임을 지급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법은 모든 상황에서 임차인이 무조건 차임을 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정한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 임차인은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하여 차임 지급을 면하거나 감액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주 임대차 변호사의 관점에서 실제 분쟁에서 자주 문제되는 차임을 지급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가 임대차에서 임대인에게는 단순히 공간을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영업이 가능하도록 상태를 유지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를 임대인의 목적물 사용수익 보장 의무라고 합니다. 다만 이때 건물 누수, 균열, 전기, 수도 공급 중단 등 구조적 문제로 인해서 영업이 불가능한 경우, 이와 같은 임대차 목적물의 하자로 인해 정상적 영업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임차인은 차임 지급 의무를 면하거나 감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coughs> 또한 임대인이 하자 수리를 할 의무가 있음에도 이를 거부하거나 지속적으로 미루어 영업 손실이 발생한 경우에는 더욱 명확하게 차임 면제 사유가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수리 요청 내용 증명, 하자 사진, 공사 견적서, 영업 중단 손실 자료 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가 공용 부분은 임대인의 관리 의무 대상입니다. 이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해 임차인의 매장 운영이 어려워지는 경우에도 차임 감액 또는 지급 면제 사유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건물 외부 공사로 출입구가 막혀 고객이 접근할 수 없는 상황, 혹은 주차장 폐쇄로 매장 고객 유입이 급격히 감소하는 경우, 또는 공용 배관 파열로 악취가 심해 영업이 불가능한 경우 등에는 이와 같은 구조적 분쟁에 대해서 이 기본적 이용 가능성이 침해되었다면 임차인은 차임 감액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상가 임대차 계약서에는 임대인의 추가 의무가 포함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를 임대인이 위반하면 임차인은 차임을 지급하지 않을 권리 또는 감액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주 발생하는 사례로는 우선 계약서에 명시된 시설, 즉 냉난방기, 급배수, 환기시설 등을 설치하지 않은 경우, 임대인이 약속한 인테리어 공사를 제공하지 않은 경우, 영업에 필수적인 설비를 고의 과실로 방치한 경우, 이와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은 차임을 전부 지급할 필요가 없으며 위반 정도에 따라 일시적 미지급 혹은 일부 감액, 전액 감면까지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상가 건물 임대차와 관련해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임대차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